보자. 테스트.
생긴 거 레전드.
이거를, 이거 싸워야 되나?
어, 내가 핑크야, 버거야.
정면에서,
다행이다.
우와.
역시 버거가 노란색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럼 테스트 했으니까 나갈까?
우와.
어, 아, 싸워야겠나. 아, 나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는데.
응? 응.
씨, 얘 성 지금 깨질까봐 지금 노심초사하거든?
오케이. 어, 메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부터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부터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주는 거 너무 어이없어.
버, 버거야, 그러면 반까지 시청자분들이랑 꽁냥하고 있을래?
망구다, 여서! 내가 뒤지기 전에 빨리!
아니면 어떡할래? 뭐, 편한 대로 해, 버거.
어,
버거 마음 편한 대로.
어. 내 마음이 편한 건 언, 언니, 언니 의견이야.
아, 그래? 나는 상관없는데.
응.
나는, 난 친한 사람 있으면 마이크 켜놓고 아무 말 안 해도 막 그냥 별로 그렇게 어색해하는 편이 아니라서 나 그냥 이렇게 우리 서로 이거 켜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난 신경 안 쓰긴 하는데 버거가 막, 어, 뭐지?
응. 그래?
무슨 말을 해야 하는 건가?
아, 근처에 성 있으면 성 좀 부시고 와야겠다.
어떡하지? 무슨 말을 하지? 막 이렇게 생각할까 봐.
나, 어, 그럼,
아,
여기 어떻게 유목민 조합이 돼버렸냐?
나 마음의 준비하고 있을게.
그래? 음, 나 사실 아까 봤어.
몽골 훈족이 돼버렸네?
버거 방송 그 채팅창 보고 있었는데, 에이, 뭐가 떨려요? 막 이런 말 한 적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 버거가 떨리는구나.
응.
<laughs>
맞아, 나 지금 심박수가 이상해.
괜찮은 것 같은데? 75 정도면 괜찮지 않아?
아야, 아까 진짜 이상했는데 목소리가 갑자기 아- 안정적인 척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둘 다 팔아.
아까 이상했단 말이야.
하칸이 그래도 좀 버프된 게 체감이 되는구만.
아, 알았어. 그러면 30분에 딱 통화 걸을게.
그쵸?
아, 알겠어, 언니.
아, 아.
SB는 혹시 시발이라는 뜻인가요?
아!
혹시?
버거야. 그럼
아!
아씨, 나갔네?
우리, 우리 슬슬 그거, 그거, 그거 준비할까?
아, 전투장 밴해야겠어. 이 전투장 고인물들이 있단 말이야, 이 게임에. 여기도 어차피 끝났네. 나가자.
완전 귀엽겠다.
어, 준비되면 말해.
응.
우후!
너 준비된 것 같아.
아까 코라님 한다고 하셨나?
그래? 나도 준비됐어.
응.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공개하는 거야.
다다다단.
응.
하나, 둘, 셋.
나.
코코코코 코지마.
아, 너무 귀엽다.
코지 코지마.
아!
버거도 너무 귀엽다. 버거 너무 귀엽다.
언니 바보털 나왔어.
버거도 나왔어.
너무
하자마자 탱같이 멸망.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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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렇습니다.
아, 10만 감사합니다.
개같이 멸망해버렸습니다.
고맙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네.
허헤이 헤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어, 오케이.
아, 아, 아.
버거가 먼저 어, 인사할래?
뭐하지?
아니면 내가 먼저 할까? 뭐가, 뭐가 더 편할까?
나 사실 전화하기 전에 혼자 쳤어.
든든한 티탄?
안 돼! 같이 해야지!
진짜?
전투장
아유, 그거야.
어.
밴해버려야겠다.
아, 같이 해. 그럼 알았어. 그럼 나 먼저 할게.
아,
롬바르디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버거랑 같이 슈퍼 버니맨 할 겁니다.
아, 뭐야.
자, 그리고 버거!
뭐지, 이건?
와!
아, 영상이 아니네?
안녕하세요. 징버가입니다. 둘째예요.
카테코리 목소리 어디서 들어봤는데요?
징버 최고!
예. 와!
혹시 짱구 아빠인가? 그런 느낌이 좀 드네.
언니들의 똥겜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큰일 났다. 버거야, 잘 부탁해.
짱구 아빠.
아,
자, 그러면 가볼까? 준비됐어, 징?
좋아. 준비됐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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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경기물 같아.
어, 이거 조작, 조작 버튼 알아? 버거야?
W ASD밖에 모르겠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다야.
어, 잠만 나 이거 토끼 적어놔야지.
혹시 보라색으로 설정 못하나요?
핑크색 아있네.
아! 어, 근데, 근데 당연히 보고 버거일 거라고 생각할 줄 알고 나는, 어, 약간,
아, 그래? 어, 그래도 난 적어 놓을게. 약간 오지랖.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완전 잘 움직인다.
<laughs> 나, 어,
아, 와 비행기 태워줄게 언니.
버거야, 나,
자, 자.
버거야, 나 미안한데 이거 잡는 키가 뭔지 몰라.
어이구.
이거 뭐지?
어,
뭘까? 버거야, 나 미안한데 이거 잡는 키가 뭔지 몰라.
어이구.
이거 뭐지?
어 뭐야? 어,
뭐 눌렀어? 뭘까? 버거야, 나 미안한데 이거 잡는 키가 뭔지 몰라.
나 뭐였지? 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지?
어, 시프트가 잡았어.
어, 뭐 눌렀어? 잡는 거 같은데? 잡았어. 나 미안한데 이거 잡는 키가 뭔지 몰라.
어, 어, 맞네.
이거 뭐지?
점프 어떻게 했어?
뭐 눌렀어?
뭐야?
잡는 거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나 미안한데 이거 잡는 키가 뭔지 몰라.
어, 점프 어떻게 했어?
뭐야?
뭐야?
잡는 거 같은데? 잡았어.
이게 어, 점프 어떻게 했어?
나 미안한데 이거 잡는 키가 뭔지 몰라. 뭐야? 뭐야?
뭐야?
잡는 거 같은데? 잡았어.
하자마자 텐가치 대마.
뭐야?
그렇습니다.
잡는 어떻게 된 거지?
하자마자.